요즘 증시가 롤러코스터처럼 흔들리며 투자자들 심장이 터질 것 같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돈이 조용히 피신한 곳이 있어요. 바로 금융채 커버드콜 금. 지난 한 주 가장 많은 자금이 몰린 상품은 KODEX 2062 금융채 액티브였고 무려 2,447억 원이 유입됐어요. 이 상품은 AA- 이상 금융채로 구성돼 만기까지 들고 가는 만기 매칭형이라 흔들리는 증시보다 훨씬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두 번째로 돈이 몰린 곳은 KODEX 타겟 이클리 커버드콜이었어요. 커버드콜 ETF는 상승장이 아니어도 콜옵션 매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조라 변동장에 강하다는 점이 부각됐어요. 전문가들은 현재 국내 증시가 급등과 급락을 반복해 하락폭을 줄여주는 커버드콜 자산의 매력이 높아졌다고 분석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AC KRX 금연물 ETF였어요. 단 일주일 만에 1,612억 원이 들어왔어요. 금은 고전적인 안전자산이죠. 미국 셧다운 장기화와 금리 불확실성이 겹치면서 금가격은 일주일 동안 6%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어요. 실제로 지난주 코스피는 첫 거래일에 3% 넘게 급등했다가 마지막 날에는 3% 넘게 폭락하는 등 흔들림이 극심했어요. 달러 강세, AI 거품론, 금리 인하 지연 가능성까지 증시의 변수를 키우는 요인들이 줄줄이 등장했고 투자자들은 결국 안전한 채권과 금으로 이동한 것이죠. 반면 바이오 ETF 예외적으로 두 자릿수 수익률을 기록했어요. ABL바이오가 글로벌 빅파마와 3조 8천억 원 기술 수출을 발표하며 상한가를 이어갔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은 이런 시장의 자금 흐름 어떻게 보시나요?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